예.
안녕하셨습니까, 대표님.
예, 예, 예.
일어는 나셨어요, 지금?
<laughs> 예?
일어는 나셨어?
예, 예.
아니, 오늘 나 생각지도 못했는데 오늘 우리 손주 또 돌이야.
아, 그래요?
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대표님 전화 주는 거 못 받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laughs>
내가 저기 뭐야, 이거 영상 올리신다고?
예.
통화 내용을?
아, 예, 예. 된다 그러면, 왜냐면
음, 네,
고객님들이 이제, 램제트하고 램제트 파워하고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 하니까.
예.
그래서, 사장님 지금 SM7 2.4죠?
뭐, 느낌은, 예, 예.
2.4에 지금 램제트 꽂았다가 이제 램제트 파워를 지금 이어놨잖아요.
어, 그렇죠.
지금 어떤 변화가 있어요? 어떻게 달라요?
제가 이, 저기 뭐, 액템 세븐 가솔린은 차는 처음이고요.
예,
어, 그 전에 비교를 좀 한다 그러면은 액티온을 끌고 다녀서 MZ를 그 배기 튜닝까지 해서 뭐 갖고는 다녔는데 그때 그 차 성능보다는 이게 아무래도 컨디션이 더 좋은 것 같고 차가 더 편안하게 나가고 근데 이제 단점은 악셀레타 조절이 안 돼요.
예, 예, 예. 아,
악셀레를 너무 그냥 그 너무 이제 조금 힘있게 밟으면 차가 튀어나가고 그 뭐 조금 그냥 또 덜 밟다 싶으면 악셀레타 이게 밟히는 게 잘 안 되더라고.
예,
이게 조절이 잘 안 돼서.
예. 아직 감이 서리가 가지고, 예,
음, 그런데 이제 느낌 자체는 어쨌든 간에 차가 힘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냥 튀어나가는 맛이 있으니까.
음, 음,
이제 평소에 끌고 다니면서 뭐 추월할 때도 그냥 아주 그냥 부드럽게 이제 끌고 나가고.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모든 운전자분들이 다 그럴 텐데 이 차를 이제 끌다 보면은 이 어깨가 이제 그 보면은 시트에 이게 등받이에 잘 안 닿는 경우가 이렇게 있거든. 뭐 차가 이제 뭐 들어가거나 좀 힘쓰거나 뭐 좀 하면은 사람이 그 고개가 앞으로 이렇게 당겨지잖아.
예, 예,
그죠? 운전석 쪽으로.
예,
그런데 이제 이거는 그냥 편안하게 소파에 앉은 것처럼 그냥 편안하게 차를 끌고 다니니까 어쨌든 간에 램지트보다는 조금 차가 좀 힘있게 나가는 것 같다.
음,
편안하게 나간다.
음.
그런 거고.
연비 차이는 어때요?
연비 차이는 처음에 이게 순정으로 왔을 때 참 진짜 그 뭐 디젤 끌고 다니다가 휘발유를 그러니까 아예 감당이 안 돼요.
예, 어,
조금만 타면 금방 늦게 되고 조금만 타면 금방 늦게 되고 아직 감당을 못했어요.
예, 예,
근데 MZ 파워 넣고는 거의 지금 뭐 디젤 끌고 다니는 정도는 안 되지만 그거 거의 흡사할 정도로 조금은 이제 그 주유소를 좀 덜 가네요.
예,
전에 순정 때보다.
음,
순정 때는 기름을 넣으러 주유소를 자주 갔는데 지금은 조금 덜 간다고 느낌이 오네요.
음, 음, 음.
뭐, 일반 뭐이고, 가솔린 차량이라서,
그리고 네.
뭐, 소음이나 진동은 디젤차에 비하면 훨씬 조용할 것이고, 예, 그거는 뭐, 크게 비교할 거는 안 될 것이고.
그렇죠. 뭐 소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조용하고. 예. 음.
일단은, 그러면 파워 면에서도 그럼 램제트보다는 어떤 것 같아요? 나은 것 같아요?
파워 면에서는 지금 램제트보다는 좀 낫다고 보는 게, 그, 고바에 내려갈 때 휠컵 기능이라고 하나요?
예. 예, 예.
네, 그걸 좀 밀고 나가는 게, 그 순정 때보다 이거를 달고 나니까 더 밀고 나가요.
예. 아, 배기, 참, 사장님 배기 한 개도 안 하시죠, 그죠?
어, 네, 배기가 없죠. 이건 아예 없죠.
예, 예. 그거는 이제 배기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배기는 한 개도 안 한 상태고, 엔진에 지금 하나만 넣고 있고요.
그리고, 예, 그때 그 디젤 그 튜닝까지 했는데도, 그 조금 이제 고바에 내려갈 때 밀고 내려가는 게 그 맛보다 이게 훨씬 더 많이 좀 밀고 나가는 면이 있고, 음.
예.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데서 연비를 좀 많이 뽑지 않나 싶은데요.
예.
음.
뭐, 연비도 좋아지신 거는 맞는데, 이제 소비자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죠.
네. 음. 그게 참 답답하죠. 나도 이제 주위에서 아무리 그냥 설명을 많이 하고 내가 이거를 남한테 얘기하면 그 거의 강의하다시피 해요.
<laughs> 네,
내가 왜 그러냐면 이제 그 대표님 잘 알지만 내가 화를 좀 많이 하는 사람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자들도 많고 조금 이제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서 조금 이제 그런 내용을 하다 보면 이제 거의 강의 비슷하게 이제 막 하는데 이것도 좀 구수하게 좀 어떻게 좀 알아듣게끔 이렇게 설명을 해서 그 설명을 해도 믿어주질 않아.
네.
도대체가 믿어주질 않아서 내가 하도 답답해서 그랬어.
<laughs>
그러면 내 차인가 한번 뛰어서 한번 달아줄 테니까 한번 달고 한번 달아 다녀볼 테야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별 관심들이 없네.
예. <laughs> 안 믿죠?
나는 예, 내 주위에 사람들이 좀 많은 편인데 참 희한하네.
<laughs> 예.
그 중에 나하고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맞습니다. 이거 달면 옛날 생각 때문에 그래.
그래서 그런가 봐요.
예, 예.
조금 이제 돌아보면 좀 편안할 텐데.
일단은 알겠습니다. 여하튼 오늘 저 손녀 그 돌잔치 잘 갔다 오시고요.
네네. 그리고 뭐 밑에는 좀, 거기는 잠잠하죠?
예. 이 밑에는 경남 지방에는 저번에 뭐 8명인가 9명인가 나왔는데 코로나 그 뒤로는 아직까지는 크게 이야기는 없어요.
여기는 지금 불안해요. 연천이 꼭 그냥 그 성안에 갇힌 기분이야, 지금.
예.
왜 그러냐면 이쪽에 철원, 포천, 의정부, 파주, 고양 이쪽으로 전부 다 확진자가 있잖아요.
예. 음,
근데 연천만 없어.
어,
그러니까 이제 동서로 주변을 삥 돌아가면서 다 있는데 연천만 없어가지고 꼭 그냥 성 안에 갇힌 기분, 그런 기분이에요, 지금 여기는.
음,
근데 여기도 뭐 좋아지니까.
지금, 오늘 뉴스 보니까 이제 벚꽃 때문에 아마도 한 2주 정도는 잘 지켜봐야 된다고, 이 벚꽃 구경 나오신 분들이 아마 좀 그렇지 않겠나 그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 뉴스에 보니까.
아, 그렇죠. 그렇구나.
이게 여기도 지금 벚꽃이 피고 막 사람들이 오고 그랬잖아요.
네.
뭐 좀 지켜봐야 돼요, 여기도.
여기도 상황을 보니까 뭐 의정부도 지금 거의 다 마무리가 이제 된 것 같고,
음,
그 외국인들 이제 그, 저, 뭐 들어오면서 검역하는 것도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거 이번 달 지나면 내 생각인데, 이번 달 지나면 좀 안정권으로 가지 않겠나 싶은 생각인데, 전체적으로.
음, 음. 그럴 때면 다행이고요. <laughs> 그럴 때면 좋은데.
그럼, 하여튼 뭐,
여하튼, 램제트보다는 파워가 사장님 생각에 어떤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램제트 파워가 낫다고 보죠.
예.
훨씬 낫죠.
예.
어, 일단 뭐,
그럼 가격 면에서는 어떤 것 같아요?
글쎄 가격면에서는 지금 제가 그 액티온을 갖다가 그 풀로다가 했을 때, 그때 가격을 비하면은,
솔직히. 예. 그때 90만 원 들었죠.
그럼요, 90만 원 들었죠.
예, 예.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여기 거리가 멀다 보니까, 뭐, 경비는 따지면 안 되겠지만,
예, 예. 그렇죠. 뭐,
어, 그거 한다고 그러면 좀 투자가 좀 어떻게 보면 많이 들어갔다고 봐야 되겠죠.
이게 40만 원이면 사람들이 이제 개당 가격을 밥이면 비싸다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전체적인 가격을 봐야 되는데,
아니, 나도 그 액티언 그거 저 프레션, 그 램제트 파워 그거 달고 잘 다녔어요.
예.
그거 진짜 뭐 그거 달았으니까 차가 그만큼 또 스피드도 있고 나가고 그랬지. 그거 안 달았으면은 뭐 사실 또 신종 상태에서는 그렇게 차가 안 나간 차잖아요.
음. <laughs>
잘 아시잖아요. 그 대표님도 그 차 타보셨잖아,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액션이 좀 그래요.
네, 그거 달았으니까 그래도 그냥 뭐 고속도로에서 그래도 뭐 남들만큼 그래도 밟고 다녔으니까.
음.
그런데 이제 이거는 뭐 사실 좀 겁은 좀 나요. 좀 이거는 또 가슬린이고 휘발유라서 이제 또 뭐 나이는 많이 안 먹었지만 나도 연식이 좀 있잖아요, 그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이제는 좀, 어, 이 고속으로 간다는 게 조금은 이제 겁이 나, 이제는.
<laughs> 예, 여하튼 연비운전 하시고 나중에 그 어차피 뭐 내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잖아요.
나이가, 음,
연비가 기름값이.
그렇지. 근데 또 이제 내가 백수가 됐잖아, 또.
<laughs>
금년부터는 이제 백수가 돼가지고, 진짜 이제 연비운전만 하고 다닐 겁니다.
예. 예. 여하튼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중에 시간 내면 한번 뵙죠.
예, 예.
아, 네.
감사합니다.